이 길이가 7이고 이쪽이 길이가 같으면 이 빗금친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길이를 A라고 두고 이 정사각형입니다. 이건 참고로 2A가 됩니다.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을 끄면, 여기 수직한 수선을 끄면 이쪽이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알파고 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베타는 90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그리고 90도니까 여기가 알파가 됩니다. 여기가 직각이므로 이쪽이 90 마이너스 알파로 베타가 됩니다. 90 마이너스 알파로 베타가 되므로 삼각형이 닮았습니다. 그래서 이 빗변이 7이면 이쪽 길이를 C라고 뒀을 때 7대 C는 A 대 2A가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전개를 하면 AC는 14A가 됩니다. 그래서 A로 나누면 C는 14가 됩니다. 그럼 이 사각형의 C를 구했기 때문에 넓이는 S는 7 곱하기 14인 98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